안녕하십니까, 박진갑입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배추 겉절이를 만들까 하는데요. 기존 점포에서 항상 배추를 이렇게 있으면 옆으로 이렇게 썰어서 해서 있는데 좀 항상 이건 일정한 패턴으로 하면 좀 식상하기도 하고 맛도 좀 그렇고 해서 오늘은 그 칼국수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항상 점포에서 제공할 때 고객들이 좀 나중에 오신 분들은 물이 나와서 나중에 그 양념 같은 게 좀 이렇게 흐려져서 좀 보기에도 안 좋고 좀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는데, 오늘은 배식 끝날 때까지 양념이 배추에 딱 달라붙어 있고 좀 먹음직스럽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겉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배추 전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배추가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옆으로 썰었었는데, 오늘은 아까 설명하다시피 좀 이렇게 이파리하고 줄기하고 좀 따로 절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이파리 부분만 해가지고 이건 따로 이렇게 놓고 길게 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옆으로 이렇게 좀 얇게, 그릇이 보면 대부분 김치 그릇이 작아요. 그래서 그 김치 그릇이 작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얇게 썰어서 좀 그릇에 잘 담길 수 있도록 이렇게. 아까 이거 반으로 이렇게 이파리만 한 건 줄기가 어느 정도 절거지면은 마지막 절구어지기 10분 전에 이걸 같이 넣으면 되겠습니다. 같이 넣어서 이렇게 절구면은 간이 같이 동일하게 되겠죠. 그러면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겉절이에 들어가는 풀을 써보겠습니다. 이게 상당히 겉절이에는 이 풀이 중요합니다. 근데 풀을 보통 김치 하실 때 좀 묽게 쓰는데, 오늘의 겉절이 포인트는 풀을 좀 되게 쓰는 겁니다. 되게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일단은 이게 풀어주세요. 이렇게 불을 안 켜는 상태에서 이게 떠질 수 있기 때문에 불 안 켠 상태에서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풀어주세요. 풀어주시고, 이게 지금 이게 묽게 보여도 좀 있으면 가열이 되다 보면 이게 좀 되기 때문에 조금 묽다 싶을 정도로 일단 부어주세요. 그래서 잘 쳐서 잘 풀어주시고, 풀어주면은 불을 켜고 가열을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풀이 이렇게 좀 빡빡할 정도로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해보면 거의 뭐 이렇게 엿처럼 이렇게 축 늘어질 정도로. 자, 배추가 이렇게 물기를 딱 뺀 상태입니다. 이게 물기가 없고 이게 좀 잘 달궈졌습니다. 물기를 꼭 이렇게 한 점포에서 하실 때 물기 여기 배추를 건져서 바구니나 채반에 넣고 뭔가를 눌러 주셔야 돼요. 눌러 놓고 물기가 어느 정도 제거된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아까 풀을 이렇게 되게 써놨잖아요. 자, 이 풀을 일단 여기다가 양념을 하겠습니다. 자, 양념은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마늘 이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생강을 좀 좋아해서 생강도 좀 넉넉히 넣겠습니다. 설탕을 넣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액젓은 이게 간이, 배추 간이 어느 정도 됐나 보시고 액젓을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배추 지린 맛을 위해서 잡기 위해서 엠에스지를 좀 넣어주겠습니다. 좀 더 넣어주고, 자, 여기서 고춧가루를 넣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잘 쳐주세요. 잘 섞어주시고, 자, 배추를 넣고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풀을 되게 써준 이유가 이제 여기서 바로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배식이 끝날 때까지 물이 안 생깁니다. 근데 만약에 물이 생겼다, 그건 배추를 꽉 안 짠 겁니다. 배추 꽉 짜는 거하고 풀을 좀 되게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네, 준비된 양파하고 고추를 꼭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밥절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드셔보시면, 마지막에 완성시켜 놓고 드셔보시면 이게 조금 약간 좀 씁쓸한 맛이 나거나 이렇게 짠맛이 날 때 설탕을 약간 더해 주셔가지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깨소금 뿌리고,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